찍어, 이 멍청아. 여기가 지지 플래티넘 라운지. 지지 막스 사랑해. <laughs> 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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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스의 지지가 이렇게 어, 라운지 하게 해서 쉴 데가 없어. 근데 여기 이렇게 보면은 코카콜라 나오는데 음료수 있고 먹을 것도 있고 유명한 플레이어들 많이 오겠지? 지지랑 관련된. 어, 사람이랑 과일. 이렇게 쉬기 좋게 해놨습니다. 얘가 지지 플래티넘 라운지. Thank you 막스.
대표님, 지금 레지가 어떻게 되고 오신 거예요?
레지는 오늘 오백 불짜리 토너 하나 있었잖아.
네, 빅 오백.
빅오백이야 이게?
이름은 좀 다른데 사람들이 전부 다 빅오백이라고 그냥 부르고 있더라고요.
이게 오십억 개런티야 한마디로.
네.
오십억 개런티인데 열 시 스타트더라고. 이백오십 비비. 열 시에 내려갔지. 딱 열 시에. 왜냐면 이백오십 비비니까 그때 줄 서서 레지 해갖고 뭐 한 백오십 비비나 백 비비쯤 플레이하면 되겠다. 열 시에 내려가서 나랑 진호랑 줄을 섰어. 줄을 섰는데 줄이 엄청 길더라?
이게 보이는 레지줄이 실제 레지줄의 한 삼분의 일 정도? 지금 겁나 깁니다, 지금. 와.
근데 <laughs> 안 줄어. 안 줄고 어, 자리에 앉으니까 한 시 사십 분에 자리를 앉았지. 그래서 한 핸드를 봤어. 어? 그리고 나서 칩을 세는데 오만 칩 스타트인데 오만 백인 거야. 어? 나 백 더 줬다고. 그러니까 막 외국 애들이 honest, 어, good man 막, 막 이래. 근데 속으로 아니 지금 백, 백이 뭐가 지금 블라인드가 지금 이미 블라인드가 많이 올라갔고 백 칩이 별로 의미가 없었거든. 그래서 어쨌든 백을 반납하고 한 핸드를 플레이를 했어. 그랬더니 밸런싱이래. 옮기래. 옮겼어. 또 한 핸드를 보려고 하는데 또 밸런싱이래. 왜냐면 그때 내가 도착했을 때 장구 때리고 있었거든, 둘이. 어, 보려고 하는데 밸런싱이래. 근데 이 섹션을 넘어가야 돼. 내가 어, 파빌리온가 뭐 거기에 이렇게 있었다가 브라질리아로 가래. 따라오래. 줄 서서 다 따라오래. 지퍼백에 담아가지고 이렇게 도착 딱 했어. 한 핸드를 딱 봤어. 브레이크래. 거기서 이제 화가 확 났어. 화가 나면서 브레이크가 thirty minute 이러는 거야. 내가 혼자 thirty minute? 전화 열받아갖고 사람들 다, 다 쳐다보고 나 삼, 열 시에 내려가서 두 시에 삼 핸드 보고 아무것도 안 하고 칩은 오만 칩 그대로에다가 삼십 분 브레이크. 그래서 진호를 만났지. 진호는 다섯 핸드 플레이했대. 근데 쟤 되게 열받아. 너는 왜 열받아? 이랬더니 자긴 반토막 났대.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브레이크 끝나고 갔더니 이십 비비더라고. 그래갖고 칩을 좀 살렸다가 했는데, 너도 내일 하려면 어?
네.
너 여덟 시에 내려가서 레지 해야 돼.
오늘은 그나마 늦잠을 자는 덕분에 경험을 안 해보고 좋은 경험을 얻었네요.
어. 아, 네가 새끼야 먼저 가갖고 줄 서 있어갖고 대표님 이리로 빨리 오세요 중간에 껴갖고 이거 해야 되는데 그거 안 되니까 이십 비비 박아박아하고 진호 반토막 나고 브레이크 끝나고 나서 한 시간 플레이했는데 small에서 잭스 와가지고 끝났어. 아무튼 queens 만났어.
Re-entry 하러 바로 줄 안 쓰셨어야죠.
Re-entry 줄이 아침처럼 또 되어 있어 거기가.
야,
이거 그러니까 하나의 선물을 내가 받았지. 근데 오늘 다섯 시간을 기다린 보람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Tomorrow 이만 오천 불짜리 high roller. 내가 물어봤거든. 야, 이거 내일 것도 레지 해도 되냐? 그러니까 된대. 근데 테이블이 열려있는 게임이어야 된대. 그래서 그게 뭐냐? 열려있는 게임이. 했더니 네가 가고 싶은 걸 얘기하래. 그래서 나 이만 오천 불짜리 간다고. 그래서 어 그거 열려있대. 그러더니 티켓을 처음에 줬는데 뭘 줬는지 알아?
어떤 거?
이만 오천 불짜리 해줘. 아니 해줘 <laughs> 해줘 아니라고. High roller high roller high roller 막 이랬더니 아 high roller로 바꿔줬어. 어우 sorry 이러면서 바꿔주더라고. 그래갖고 이만 오천 불짜리 내일 거 high roller 보이시죠 여러분들? Tomorrow 세 시 갑니다. 오늘은 연습이고 뭐 오백 불짜리 뭐 하려고 한 것도 아니지만 아무튼 근데
뭐 오늘짜리는 뭐 어차피 가장 낮은 buy-in이었으니까.
아니 buy-in을 문제를 떠나서 일단 이 레지 경험을 만약에 있었다면 오백 불짜리도 잘 준비해서 여덟 시에 줄을 서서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갔겠는데 그게 아니라서 이거는 사실 좀 미스야. 그렇다고 네 시간 반을 기다려가지고 레지를 안 할 수는 없고, 그래도 이제 뭐 참여해보는 또 칩도 만져보고 그 광수도 좀 보려고 들어갔지. 지금 현재 진호는 살아있고, 진호는 지금 그 이 <laughs> 내일 또 이만 오천 불짜리 줄 이거 없어가지고 아마 참석 못할 것 같고, 나만 이거 이만 오천 불짜리 참석할 것 같아. 어, 오늘은 그래서 감스 나가가지고 한인타운에서 좀 먹을 것도 좀 사고 마사지도 좀 받고 내일 컨디션 조절 좀 해서 high roller 잘하고.
네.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Damn it.
오.
Covered all the way for you.
오.
Come out. Nice playing with you guys.
어, 여기 그린랜드 슈퍼마켓. 여기가 어, lasvegas에서 장보기 좋은 곳이래. 뭐라?
야, 여기 보니까 뭐 민속 떡도 있고 하네. 코리아 떡. 아, 나 떡을 좋아하니까 떡도 이따가 사야 되겠다. 나오는 게. 가봅시다. 가자. 이거 완전 한인마트네. 그지?
그니깐요.
어. 뭐, 뭐 사야 되지, 우리? 골라. 고르시게나. 사, 일단. 빅파이 먹을려? 카스테라.
카스테라?
찍어, 이 멍청아, 이씨. 야, 뭘 고르는지 찍으라고. 카스테라? 뭘, 뭐, 이거 장 보고 왔지. 그리고, 아니, 그거랑 저 뱅크 알아보고 했어.
아, 시간이 얼마 안 됐나? 어?
지금 몇 비비야?
이십일, 이십일, 이십일,
몇 레벨이야, 지금?
십오?
어, 십오? 이십, 이십 레벨이 끝이 아니면은 저 퍼센테이지야.
이십이.
이십이? 이십이? 무조건 통하네. <laughs> 이십이. 진호 혼자 살아남아 있습니다. 하고 지금 우리는 이렇게 깜스랑 해가지고 먹을 거 사갖고. 뿅!
눌러 눌러 구독과 좋아요 but 안 타고 내보는 거야 뭐 우리 저 하늘로 높이 날았어 에이. 다 쓸어 담아 이 세상의 모든 돈을 yeah.